고용보험법 시행규칙상 규정을 어디서 잘못 들으시고 육아휴직을 다 사용하고 나서 만 팔 세 이하 또는 초등 이 학년 이하의 자녀의 육아로 사업주에게 추가로 휴가나 휴직을 요청했고 이를 거부를 당하고 퇴사를 하면 자발적인 퇴사라 하더라도 무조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세상이 간단하지 않습니다. 다음과 같은 사실관계가 확인되는 경우 실업급여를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첫째, 퇴사 전에 사업주에게 육아를 이유로 부서 전환을 요구하지 않은 경우. 둘째, 퇴사 전에 사업주에게 육아를 이유로 근로시간 단축을 요구하지 않은 경우. 셋째, 배우자가 무직 중이거나 사실상 소득이 없어 육아를 할 수 있는 경우. 넷째, 배우자가 육아휴직 중인 경우. 다섯째, 해당 사업장에서 직장 어린이집 활용이 가능한 경우. 여섯째, 주민등록상 동거를 같이 하는 육아를 도와줄 수 있는 친인척이나 조부모 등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 사업주에게 추가 휴직을 요구했다가 거부당해 퇴사를 하여도 실업급여 수급 자격을 얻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육아로 퇴사하여 실업급여를 받으려고 하는 분들은 위에 해당하지 않기 위해 사전에 철저히 서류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럼 준비하셔야 할 서류와 구체적인 정리 팁을 드리겠습니다. 부서 전환 요구를 했다는 증빙. 이 증빙은 녹음, 녹취, 서류, 문자 어떤 형식이든 문제는 없으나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물론 운 좋게 넘어가는 센터 담당 직원을 만날 가능성이 제로는 아니나 이런 운을 믿고 육 개월간 받을 실업급여를 베팅머니로 던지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근로시간 단축을 요구했다는 증빙. 이 증빙도 녹음, 녹취, 서류, 문자 어떤 형식이든 문제는 없으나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배우자의 재직증명서 또는 사업자 등록증. 배우자가 현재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거나 생계를 위해 사업을 하고 있어 대신 육아를 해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증빙입니다. 사업주용 육아로 인한 퇴사 확인서. 사실상 노동부 양식인 이 서류를 사전에 퇴사하기 전에 받아 놓으셔야 합니다. 실업급여를 받기 위한 핵심 키인 서류로 퇴사 후에 받아서 제출하거나 고용센터에서 회사로 보내는 형태로 제출해도 되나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실업급여 수급자격 획득에 매우 중요한 서류로 회사에 있을 때 직접 본인이 받아서 본인이 체크해서 제출되는 것이 현명한 처사입니다. 아, 그리고 반드시 회사 직인이 찍혀 있어야 합니다. 근로자용 육아로 인한 퇴사 확인서. 화면에 보이는 서류로 이는 사전에 준비하셔도 되고 센터에서 작성해도 제출해도 됩니다. 단 절대 거짓 진술을 하면 안 됩니다. 본 영상이나 다른 온라인상 자료를 돌려보고 철저히 준비를 하시면 거짓 진술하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으니 철저히 사전 준비하셔야 합니다. 참고로 거짓 진술에서 부정수급으로 걸리면 최소 받은 돈의 배액 징수당하고 추가로 벌금 부과 대상이 됩니다. 사실관계 확인 서류. 본인 확인용 신분증, 육아휴직 기간 확인용인 육아휴직 확인서, 동거가족 확인용 주민등록등본, 마지막으로 자녀나이 확인용인 가족관계 증명서 정도입니다. 중요 체크포인트. 퇴직 사유에 관한 증빙 서류가 준비됐다고 해서 바로 실업급여를 신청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실업급여를 신청한다는 것은 육아로 퇴사했고 이후에 육아 문제가 해소되어 구직 노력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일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야 합니다. 이후 구직 노력을 할 수 있다는 증빙으로는 어린이집 재원 증명서나 보육 확인서 등으로 제출합니다. 그리고 실업급여는 퇴사일로부터 원칙적으로 십이 개월이 지나면 받을 수 없습니다. 육아로 인한 퇴사의 경우 육아 문제가 길어져 구직 활동이 어려울 수 있는 만큼 십이 개월이 되기 전에 고용지원센터에 방문하여 수급기간을 연장하셔야 합니다. 수급기간은 최대 사 년까지 연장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에 수급이 급한 부산산재노무사였습니다. 부탁 올립니다.